가을, 뉴햄프셔. 러더퍼드 고등학교는 미국 동부에서 가장 명문으로 꼽히는 학교 중 하나였다. 상원의원, 씨이오, 그리고 지식인들의 자녀들이 미래를 맡기고 보내는 곳, 반짝이는 복도, 참나무로 만든 책상과 의자, 그리고 박물관처럼 설계된 고풍스러운 도서관까지. 그 화려한 풍경 속 한지연, 고요한 눈빛을 가진 연약한 한국 여학생이 마치 하얀 종이 위에 작은 먹물 자국처럼 조용히 걸어 들어왔다. 그녀는 전액 장학생이었다. 남한의 가난한 산업도시에서 온 유일한 학생. 어머니는 병으로 인해 재봉일을 그만두었고 아버지는 일찍 세상을 떠났다. 그녀가 가진 전부는 지성과 인내, 그리고 국제수학대회에서 얻은 미국행 티켓 한 장뿐이었다. 하지만 러더퍼드에서는 내가 여기에 왔는지에 대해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다. 여긴 단 두 부류의 사람만 존재한다. 소속된 자와 의심받는 자. 지연은 후자였다. 고급 수학 수업 시간, 레이놀즈 선생님, 은발의 중년 남성으로 무뚝뚝하고 이질적인 존재를 좋아하지 않는 성격, 칠판의 끝도 없이 긴 방정식을 적기 시작했다. 이 문제는 하버드 이 학년 학생들도 손들고 포기했던 문제입니다. 금요일 전까지 이걸 푸는 사람이 있다면 국가 올림피아드 프로그램에 추천할 것을 고려하겠습니다. 그는 교실을 둘러보았다. 자신감 넘치는 눈빛들이 많았다. 하지만 단 한 사람만은 고개를 들지 않았다. 지연. 그녀는 노트 가장자리 어딘가에 뭔가를 적고 있었다. 정답이 아니라 하나의 수식. 수업이 끝나고 학생들이 교실을 나서던 순간 보스턴의 유명한 금융가의 아들이자 항상 지연의 이름 없는 출신을 무시하던 로건 피어스가 다가왔다. 그는 테이크아웃 우유컵을 들고 있었고 약간 기울이자 탁한 액체와 이상한 냄새가 뚜껑 가장자리로 흘러나왔다. 한양, 그 문제를 풀 생각이라면 재밌는 제안 하나 하죠. 이번 주 금요일까지 답을 못 내놓으면 수업 시간에 이 우유를 당신 머리 위에 붓겠습니다. 어때요? 교실에 웃음이 터졌다. 몇몇 학생은 휴대폰을 꺼내 녹화를 준비했고 한 여학생이 속삭였다. 지겹지만 이번엔 좀 재밌겠네. 지연은 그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또렷했다. 좋아요. 대신 제가 풀면 당신은 반 전체 앞에서 한국어로 사과하세요. 한 글자도 틀리면 안 됩니다. 로건은 잠시 멈췄다가 웃음을 터뜨렸다. 딜이야, 서울 소녀.
화요일 밤 기숙사 삼 층 삼백십칠 호. 지연은 삐걱거리는 낡은 나무 책상 앞에 앉아 있었다. 책상 위에는 수업에서 나온 문제의 복사본이 있었고 그녀가 연한 파란색 펜으로 다시 옮겨 적은 것과 수십 개의 손글씨 수식이 여백을 메우고 있었다. 계산기도 화이트보드도 공학용 계산기도 없었다. 오직 그녀와 종이 그리고 잉크가 번진 펜 한 자루. 창밖에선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복도의 철제 지붕 위에 떨어지는 빗소리가 방을 더욱 고립시켰다. 기억이 밀려왔다. 한국의 어느 저녁, 어두운 부엌에서 지연은 김치 비빔밥을 먹으며 어머니 옆에 앉아 수학 공부를 하고 있었다. 왜 수학이 그렇게 좋니? 어머니가 물으셨다. 수학은 제가 누군지, 어디서 왔는지 묻지 않아요. 그저 제가 답을 찾을 수 있느냐만 보죠. 어머니는 웃으셨다. 주름과 아픔이 가득한 미소였지만 믿음이 담겨 있었다. 그렇다면 아무도 다시는 그런 질문을 못하게 만들 만큼 잘해야지. 현재 그 문제는 단순한 변형이나 고차 미분이 아니었다. 생각의 함정이었다. 아름다운 개념으로 지어진 집 같았지만 한 장의 벽돌이 헐거웠다. 그리고 지연은 그것을 발견했다. 허점은 세 번째 가정 단계에 있었다. 대부분의 사람이 그냥 당연하다고 넘기는 부분. 지연은 벌떡 일어났다. 삼 일 만에 처음으로 그녀는 미소를 지었다. 정답을 찾았기 때문이 아니라 이제 알게 되었기 때문이었다. 자신은 인정받을 필요가 없는 사람이다. 단지 들려야 할 사람일 뿐. 목요일 밤 새벽 세 시 십이 분. 이미 문을 닫은 도서관. 지연은 만료된 알에프아이디 카드로 뒷문을 조용히 밀었다. 그녀는 손글씨로 쓴 풀이를 복사기에 올리고 이십오 부 인쇄를 눌렀다. 첫 번째 종이가 출력구에서 미끄러져 나오는 순간 그녀의 심장은 마치 경기장에 들어서는 선수처럼 뛰기 시작했다. 금요일 아침 수학 수업. 지연이 들어서자 교실은 숨을 죽였다. 로건은 이미 책상 위에 우유컵을 올려두었고 뚜껑은 반쯤 열려 있었다. 학생들의 눈빛은 한편의 쇼를 기다리는 듯했다. 지연은 누구도 쳐다보지 않았다. 교탁으로 곧장 걸어가 레이놀즈 선생님 앞에 종이 묶음을 내려놓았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정에 대한 반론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단했다. 바위처럼. 레이놀즈는 눈살을 찌푸리며 종이를 들었다. 삼 분, 오 분, 칠 분. 그는 고개를 들었다. 항상 냉정하던 표정이 잠시 녹아내렸다. 이 풀이에 반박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말하지 않았다. 지연은 몸을 돌려 로건을 바라보았다. 이제 당신 차례예요. 로건은 더듬었다. 나, 그냥 장난이었는데. 아니에요. 지연이 말했다. 괴롭힘을 장난이라 부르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한국어로 사과하세요. 교실은 숨을 멈췄다. 로건은 얼굴이 붉어져 휴대폰을 꺼내 사전을 검색하며 더듬거리다 마침내 말했다. 죄송합니다. 지연 씨. 작은 웃음소리가 퍼졌다. 하지만 이번엔 지연을 비웃는 웃음이 아니었다. 교실 전체가 박수를 보냈다. 처음이었다. 점수를 위해서가 아닌 한 작은 소녀가 지성과 자존심으로 편견에 맞선 그 용기에 보내는 박수였다. 수업은 칠판에 사과의 문장이 쓰인 후 정적에 잠겼다. 그러나 레이놀즈 선생의 눈빛에는 무언가 다른 감정이 서려 있었다. 그는 지연을 칭찬하는 대신 조용히 칠판을 지우고 등을 돌린 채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건 정규 교과 과정에 포함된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이 특별한 문제를 풀었다고 해서 뭘 증명한 건 아니야. 교실은 충격에 빠졌다. 몇몇 학생이 속삭였고 누군가는 어색하게 웃었다. 그러나 지연은 두려워하지 않고 그저 조용히 서서 레이놀즈를 바라보았다. 며칠 후 지연은 학교 징계위원회로 호출되었다. 이유는 학습을 이용해 개인 이미지를 과도하게 부각하고 교실 질서를 해쳤다는 것이었다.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니? 한 학사위원회 위원이 물었다. 이 학교는 누군가가 비범함을 내세워 교실의 규칙을 어기려는 곳이 아니야. 지연의 지도교사인 린다 선생님만이 따뜻한 태도로 아무 말 없이 학사위원회에 탄원서를 보냈다. 거기엔 그날 수업 장면을 다른 학생이 몰래 촬영해 올린 영상도 함께 첨부되었다. 그 영상은 몇 시간 만에 빠르게 퍼졌다. 단정히 묶은 머리에 아시아계 소녀가 칠판 앞에서 어려운 수학 문제를 푸는 장면. 그녀는 상한 우유를 쏟겠다는 조롱 속에서도 침착했다. 지역 언론은 곧 기사를 내보냈다. 왜 수학 문제, 인간됨의 시험이 되다. 왜 한국 소녀와 흰 분필로 쓴 사과의 말. 그날 밤 학교는 수백 통의 항의 메일을 받았고 공개 사과와 기자회견을 요구받았다. 졸업식은 흐린 날 오후에 열렸다. 운동장에는 의자와 마이크가 준비되어 있었지만 분위기는 무거웠다. 지연은 최고 성적을 받았지만 졸업 연설자로 선정되지 못했다. 대신 학교 이사회가 합의에 따라 선정한 백인 학생이 연설을 맡았다.
그 학생이 무미건조한 연설을 시작하던 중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내렸다. 학생들은 웅성거렸고 행사는 중단될 위기에 처했다. 그때 운동장 뒤편에서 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여러분, 잠깐 말씀드려도 될까요? 지연은 빗물에 젖은 졸업 가운을 입고 연단으로 올라갔다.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또렷했다. 고개를 숙여 인사한 후 그녀는 한국어와 영어를 섞어 말하기 시작했다. 저는 이런 유니폼을 입을 수 없는 곳에서 왔습니다. 머리를 숙이는 것이 약함이 아니라는 걸 배운 나라에서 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동정에 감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 저를 부족하다고 여겼다면 그건 틀렸다고 말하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충분합니다. 그 이상입니다. 그녀는 고개를 들었고 빗방울이 그녀의 눈에 반짝였다. 저는 레이놀즈 선생님을 그리고 로건도 용서합니다. 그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그들이 져야 할 짐을 제가 대신 짊어져야 하니까요. 운동장은 정적에 잠겼다. 첫 박수 소리는 린다 선생님에게서 나왔다. 이어서 하나, 둘, 박수는 점점 커졌고 이내 거대한 파도처럼 운동장을 가득 채웠다. 로건은 자리에서 일어나 졸업모를 벗고 지연 앞으로 걸어가 고개를 숙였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행사 직후 학교 이사회는 긴급회의를 열고 공식 사과를 발표했다. 레이놀즈는 교직에서 물러났다. 일 년 후 지연은 엠아이티, 매사추세츠 공과대학교에서 전액 장학금을 받고 입학했다. 하지만 그녀는 옛 학교를 잊지 않았다. 매달 손편지를 보내며 자신의 여정을 나누었고 후배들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남겼다. 가장 어려운 수학 문제는 칠판 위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멸시를 마주할 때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있습니다. 그 멸시를 당신 자신의 해답으로 바꾸세요. 가을 어느 이른 아침 엠아이티 기숙사 앞들에 노란 낙엽이 수북이 쌓인 날 지연은 중앙도서관에서 홀로 앉아 있었다. 그녀 앞에는 고급 최적화 수업의 가설 문제, 그녀가 본 것 중 가장 난해한 문제가 놓여 있었다. 심지어 그녀의 상상 이상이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비웃는 소리도 상한 우유도 의심의 시선도 없었다. 오직 시계 초침 소리와 하얀 종이뿐. 그 순간 지연은 살짝 미소 지었다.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는 숫자가 아니라 세상이 흔들릴 때 자신을 지켜내는 법이라는 걸 그녀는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날 밤 그녀는 한 통의 이메일을 받았다. 보낸 사람 로건 밀러 구십이 골뱅이. 제목 고마워.
지연, 나 지금 교육학을 공부하고 있어. 그날 졸업식에서 내가 한 말은 단지 너를 바라보는 내 시선을 바꾼 게 아니라 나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도 바꿨어. 나는 항상 우월함이 지위, 배경, 지지에서 온다고 믿었어. 그런데 너는 그 순간에 지켜낸 단단함과 친절함이 어떤 권력보다 강하다는 걸 보여줬지. 너에게 감사해. 그리고 다시는 너 같은 학생이 혼자 서도록 두지 않겠다고 약속할게. 지연은 눈을 감고 의자에 등을 기댔다. 어떤 사과는 고개를 숙일 필요가 없다. 그저 올바른 순간, 올바른 방식으로 말해지면 된다. 그녀는 노트북을 열고 자신이 쓰고 있던 책 원고에 몇 줄을 더 적었다. 제목은 답 없는 문제, 그녀의 여정을 담은 책이었다. 오 년 후, 서울의 한 작은 교실. 지연은 이제 한지연 교수로 미국에서 명문 장학금을 받은 젊은 수학자로서 한국에 돌아와 새로운 세대에게 가르치고 있다. 칠판에는 고전적인 수학 문제가 적혀 있다. 그러나 그 문제는 다르게 제시되어 있었다. 두 가지 선택이 있어요. 하나는 정답을 맞히는 것, 다른 하나는 틀리더라도 일어서는 법을 배우는 것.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할 건가요? 교실은 조용했다. 그러다 한 학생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다. 선생님, 전 틀려도 괜찮아요. 그녀는 미소 지었다. 미국에서처럼 여전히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틀리는 건 괜찮아. 포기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니까. 서울의 가난한 소녀는 한때 조롱받으며 우유를 뒤집어 쓰게 될 뻔한 교실 앞에 조용히 서 있었고 아무도 그녀가 해낼 거라 믿지 않았다. 그러나 그녀는 누구보다 아름다운 해답이 되었다. 끈질김에 대한 해답. 그리고 그것은 쓰여질 필요 없는 답이었다. 오직 온전히 살아냄으로써 증명된 단 하나의 진실이었다.